지금 꿀벌들이 어제 밤에 내려놓았는데 지금 오전 아홉 시 정도 됐어요. 아홉 시 정도 됐는데 이제 항공로를 좀 찾겠죠. 항공로를 찾는데 지금 여기에서 이렇게 우리 꿀벌들 있는 데에서 이렇게 보면은 먹거리가 이렇게 온통 산에 바로 앞쪽으로다가 이렇게 쫙 있고, 바로 앞에 저기는 저쪽 앞에 저기 그 여기 앞에는 군락지예요. 군락지고 여기는 여기는 조금 음, 몇 그루가 있는데 조금 많은 것 같아요. 어쨌든. 그러고 저쪽도 저기도 이제 군락지 거진. 그리고 여기 가까이에 있는 것은 요 입구에 입구에 있는데 저쪽에는 좀 뭐 보이기가 좀 그렇고, 요 가까이에 어쨌든 요렇게 어, 산에 어, 가시가, 가시나무가 이렇게 있는데, 지금 제가 여기 앞에서 이러고 있는데도 우리 꿀벌들이 이렇게 뭐 달려든다든가 이런 게 없는 거 보니까 지금 이제 그, 음, 벌들이 아이고, 음, 대부분 그렇게 하니까 그러잖아. 그래서 지금 뭐 여러 가지가 상황이 어, 한참 꿀을 딸 수 있는 좋은 조건이 되는 것 같습니다. 네. 예, 여러분들도 많이 채밀 하시기를 바라고, 얼마나 꿀벌들이 지금 꿀 따러 가고 싶어서 이렇게 소리를 많이 지르는 것 같아요. 아, 벌통을 안 팔았으면은 여기에다가 백, 이백은 충분하게 깔아서 이렇게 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, 좀 뭐 아쉬운 감이 없잖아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나쁠 거는 없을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지금 준비는, 꿀 딸 준비는 다 됐는데 제가 조금 있다가 네, 꿀을 따보려 합니다. 자, 여러분들 풍밀하세요. 사랑합니다.